안녕하세요. 사투배사입니다. 오늘 리뷰할 것이 바로 무엇이냐, 가면라이더 그 지오이고요. 가면라이더 지오의 이그제이드 <coughs> 고스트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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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콘이다. 이그제이드 고스트 라이더 워치입니다. 예, 또 똑같이 홍대에서 중고로 구매하였고요. 자, 이그제이드 전제 게이머 M이죠. 하여튼 이그제이드 살펴보면은 대왕 그런 이제 이그제이드 크게 그려져 있고, 핑크와 초록, 그 다음에 핀, 버튼, 여기 그, 그, 그 꽂을 때 소리 나오는 거, 여기 인식핀, 뭐 이런 형태입니다. 이걸 돌려주시면은 이천십육 년도와 이그제이드의 또 다른 얼굴이 그려져 있네요. 돌려놔야겠다. 자, 고스트, 고스트 대빵 크기 그려져 있고 어두운 색깔입니다. 검은색과 주황색의 디자인이고, 인식핀, 눌러져 있는 핀, 누를 수 있는 버튼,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돌려주시면은 이천십오 년도 고스트의 문양이 그려져 있네요. 어, 돌려놔야겠다. 자, 그럼 리뷰를 시작해볼까요? 자, 리뷰를 시작해볼까? 오늘 리뷰할 컨텐츠가 지오니까 당연히 라이더워치가 있어야겠죠. 그리고 또 있어야겠죠. 아, 친구가 이거 놀아놓고 전원을 켜놓고 갔네. 아씨, 미친. 배터리 다 나가겠다. 하여튼 해보겠습니다. 먼저 변신을 해야겠죠. 참 신선해, 이거 돌아가는 건. 로 변신이 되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그제이드 먼저 하겠습니다. 불이 먼저, 불도 이제 파랗게 잘 들어오고요. 첫 번째 소리 이그제이드, 두 번째 소리 다음 소리 없어요. 이 상태에서 한번 변신해 보겠습니다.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간다! 어우, 잘못 눌렀다. 간다! 레벨 업 이그제이드란 사운드가 나오네요. 필살기.
하나, 둘, 셋, 얍! 다시 한번 변신 들어보겠습니다. 꽂고 하고 탑 지오 하고 이천십팔 년도 지오의 시간, 그 다음에 엑시트 이그제이드 이제 따라랑 나오고 이천십 년도 다. 야, 이거 지오 드래곤 언제 봐도 잘 만든 것 같아. 하여튼 이렇게 되었습니다. 다음은 고스트죠. 고스트 타. 에이, 잘 만든 것 같긴 해. 진짜 언제 봐도. 자, 지오는 벨트랑 내용 진짜 대박이야. 잘 만들었어. 그런데 지오 외형이 약간 좀 부록이 한데, 그, 자, 그, 능력이 개쩔긴 하잖아요. 사실상 따져보면 디케이드 이십일이랑 아니, 이십일 초 만에 사라지는 디케이드 이십일이나 디케이드 그, 그 뭐냐 컴플리트 부른 다음에 지오 오마지오 부르고 그냥, 그냥 소환할 수 있는 라이더 다 부른 다음에 또 소환하고 소환 또 소환하고 그냥 하면 그냥 무한대니까 사실상 사기죠. 그래서 개사기. 하여튼 고스로 선, 사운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게이츠가 도둑질했던 라이더치. 첫 번째 소리, 두 번째 사운드까지 들었습니다. 그러면 세 번째 사운드 당연히 없습니다. 변신해보, 변신해볼게요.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. 간다! 불 들어오는 거예요. 이거 화면에 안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불 들어와요. 변신! 왜 얘도 이천십육이냐? Open Eye Ghost란 사운드가 나오네요. 이천십오 아니야? 왜 이천십육이냐? 다음 필살기. 오메가네. 오메가 맞나? 하여튼 다시 한번 변신해볼게요. 변신.
오, 느낌 개 좋아. 고스트 글씨. 어, 이제 제로는 이천십오. 아까 버그 났었나 보네요. 아까 이천십육을 버그 났나 보네. 얘도 세월이 된 드라이버니까. 하여튼 로서 가면라이더 지오의 리뷰가 끝났습니다. 아, 지오는 지금 다시 몰아보기로 뭔가 재밌을 것 같은 재미 작품이긴 해요. 하여튼 <coughs> 오늘 리뷰한 이, 아이, 이, 뭐냐. 아, 라이더워치. 이 라이더워치 두 개는 중고로 샀고 잘 작동이 되는 게 너무 뿌듯합니다. 자, 그럼 오늘 리뷰도 이 정도로 하고 끝낼까요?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 차오. 오, 이거 왜 이래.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차오. 새로운 거 생각해볼까? 이거 차오 다른 거 좀.